최상목은 1963년생으로 2025년 기준 61살이고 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 권한대행이야. 원래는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2024년 12월 27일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되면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되었어. 참고로 다음 권한대행 순서는 교육부 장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외교부 장관 순이야. 최상목의 이력을 보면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행정고시 29회로 공직에 입문했어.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재정경제부의 증권제도과장, 금융정책과장을 거쳐 이명박 정부에서는 기획재정부의 미래전략정책관, 정책조정국장, 경제정책국장 등을 역임했어. 박근혜 정부에서는 대통령 비서실 경제금융비서관으로 근무했지. 그가 권한대행이 된 이후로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어. 첫 번째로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야. 그는 2024년 12월 31일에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했는데 이에 대해 많은 비판이 있었어. 야당은 이 임명이 정치적 편향성과 절차상 문제가 있다고 주장했어. 또 다른 논란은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 문제에 대해 침묵한 거야. 2025년 1월 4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되었을 때 최상목 권한대행은 8시간이 지나서야 입장을 발표했어. 이 때문에 그의 리더십에 대한 비판이 있었지. 최상목 권한대행은 무안항공사고 때 인명구조에 총력을 기울이라고 지시했어. 이 사고로 인해 2024년 12월 29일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하며 피해 수습과 지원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지. 2025년 1월 6일에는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들이 소관 분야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진력해달라고 당부했어. 이는 정치적 불확실성 속에서 국정 안정을 강조한 발언이었지. 하지만 그의 권한대행 직무에 대한 평가는 엇갈리고 있어. 2025년 1월 10일 한국갤럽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최상목 권한대행이 권한대행 직무를 잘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견이 56%로 나타났어. 특히 경제와 민생 문제에 집중하겠다고 했지만 정치적 불확실성과 경제 불안정성 증가에 대한 비판을 받고 있어. 또한 2025년 1월 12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최상목 권한대행을 대한민국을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주범이라고 비판하면서 그의 리더십과 정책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고 있어. 이렇게 보면 최상목 권한대행은 여러 이슈와 함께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를 이끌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논란과 비판을 받고 있어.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스미다 아이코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줘. 그리고 꼭 구독을 눌러줘.